존경하는 여러분, 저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피테토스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내면의 힘을 찾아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현대의 세상은 많은 이들이 고독에 빠지게 하는 다양한 요인들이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에게 독립적으로 살아가며 이러한 고독을 이겨내는 방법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우선 저의 철학은 외부 환경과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아를 찾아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힘과 능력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독립적인 삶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내면의 힘은 마음, 태도, 그리고 판단에 대한 통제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외부의 상황과 타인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지만 그것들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결정하는 데에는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정신적 자유와 평정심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어려움이나 고통에도 불구하고 내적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 성찰, 명상, 그리고 독서 등을 통해 자신의 마음과 사고를 다듬어 나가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힘을 길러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만의 가치관을 확립하고 이를 바탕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치관은 독립적인 삶을 이끌어갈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외부의 환경과 상황에 좌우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가치관을 확립하는 과정에서는 여러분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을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여러분은 더욱 강인한 정신력을 기를 수 있고 고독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에서 직면하는 어려움과 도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이를 통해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삶을 살아감으로써 여러분은 외부의 상황에 좌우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타인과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독립적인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은 혼자서만 이루어지는 과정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타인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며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통해 여러분은 고독을 이겨내고 더 행복한 삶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내면의 힘을 찾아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이겨내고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철학을 따르며 인생의 여정에서 외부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스스로 행복을 찾아내고 고독에 맞서 싸우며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이 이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적용함으로써 인생에서 행복을 찾고 고독을 이겨내는 힘을 발휘할 것을 믿습니다. 끝으로 저는 여러분의 미래가 밝고 행복하기를 기원하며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이 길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군중 속에서도 여러분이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함께 행복을 찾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가길 희망합니다. 여러분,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며 고독을 이겨내는 여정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이 꾸준한 노력과 성찰을 통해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에 더 깊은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서 하나의 목소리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내면에 있는 힘을 발견하고 이를 발휘함으로써 우리는 고독을 이겨내고 더 큰 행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이 스스로의 힘을 믿고 독립적인 삶을 추구하는 데 도전하길 기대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용기를 불어넣고 싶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이겨내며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빛나고 행복한 것을 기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스토아 학파의 주요 철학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스토아 학파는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의 주요 철학 스쿨 중 하나로 창시자인 제논부터 에피테토스, 세네카, 마르코 아우렐리우스와 같은 저명한 철학자들이 이 학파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스토아 학파의 철학은 주로 다음과 같은 원칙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2. 자연에 따라 살기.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주의 자연 법칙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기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위해 이성을 사용하여 자연의 법칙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 인내와 용기. 스토아 학파는 인내와 용기를 중요한 덕목으로 여겼습니다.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에 대처하는 방식으로 정신적인 강인함과 내적인 평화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3. 무정부주의와 동질감. 스토아 철학자들은 인간이 하나의 공동체에 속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인간이 동등하게 존중받아야 하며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도 동질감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4. 정신적 자유. 스토아 철학은 외부 환경과 상황에 구애받지 않는 정신적 자유를 추구했습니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어려움이나 고통에도 불구하고 내적 평화를 유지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스토아 학파의 철학은 내면의 힘을 기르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데 중요한 원칙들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따르면 여러분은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이겨내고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토아 학파의 철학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토아 철학을 적용함으로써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 삶의 통제력 향상. 스토아 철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삶의 통제력을 높이고 외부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2.
정서적 안정감 확보. 스토아 철학은 감정에 지배되지 않고 이성을 통해 상황을 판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정서적 안정감을 확보하고 삶의 도전에 더욱 강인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3. 사회적 연대감 증진. 스토아 철학은 모든 인간이 하나의 공동체에 속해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타인과의 연대감을 증진하고 더욱 화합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4. 인생의 목표와 가치 발견. 스토아 철학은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살아가며 인생의 목표와 가치를 찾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은 이 원칙에 따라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성장을 이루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스토아 학파의 철학은 여러분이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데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철학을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군중 속에서도 고독을 이겨내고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스토아 철학의 주요 원칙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원칙들을 적용하며 삶에 대한 인식을 높여가는 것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토아 학파의 철학을 받아들이고 실천하며 인생에서 행복을 찾고 고독을 이겨내는 힘을 발휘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꽃처럼 빛나고 풍요로워지길 바라며 이 세상에서 독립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스토아 철학이 여러분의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자신만의 가치와 목표를 찾아낼 것이며 그것이 곧 여러분의 삶의 기쁨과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함께 나아가며 우리 모두가 스토아 철학의 가르침을 따라 내면의 평화를 찾고 고독을 이겨내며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세상을 만들어 냅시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연대하는 세상에서는 고독이 서서히 사라지고 서로의 온기와 사랑으로 가득 찬 공동체가 형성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토아 학파의 철학이 여러분의 삶에 행복의 불씨를 불어넣어 힘이 되길 기원합니다. 인생의 모험에서 독립적인 정신과 내면의 힘을 발휘하며 군중 속에서도 행복과 삶의 가치를 찾아갑시다. 그 길을 걸으며 여러분이 얻은 통찰력과 경험을 다른 이들과 나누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곧 우리 모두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성장하며 스스로의 삶을 인도하는 독립적인 정신을 발휘하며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서 빛나는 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빛나고 행복한 것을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